1. 60Hz의 정현파 신호가 전파 정류기에 입력될 경우 출력 신호의 주파수는 얼마인가? 4. 120Hz. 2. 변압기의 입력단 1차 권선비와 출력단 2차 권선비가 1, 2일 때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의 몇 배인가? 4. 2배. 3. 스위칭 정전압 제어기에서 제어 트랜지스터가 도통되는 시간은? 1. 부하 변동에 대응하는 펄스 유지 기간 동안. 4. 다음과 같은 증폭기의 교류 입력 전압의 크기가 20MV일 때 교류 출력 전압의 크기는 약 얼마인가? 1. 20MV. 5. 다음 중 FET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접합 트랜지스터보다 동작 속도가 빠르다. 6. 다음 그림과 같은 부교환 증폭기 회로의 교환율은? 4. 0.1. 7. 다음 그림과 같은 연산 증폭 회로의 전압이득은? 2. 다시 17. 8. 발진기에서 기본 증폭기의 전압 증폭도가 A이고 교환율을 베타라고 했을 때 발진이 발생되는 조건은? 3. A는 100, 베타 0.01. 9. RC 발진 회로에서 RC 시정수를 높게 할 경우 발진 주파수는 어떻게 변하는가? 2. 발진 주파수가 낮아진다. 10. 400Hz의 정현파 변조 신호로 주파수 변조를 하였을 때 변조 지수가 50이었다. 이때 최대 주파수 편이 델타 F는 얼마인가? 1. 20kHz. 11. FM 건파 방식 중 주파수 변화에 의한 전압 제어 발진기의 제어 신호를 이용하여 복조하는 방식은? 2. PLL형 건파기. 12. 다음 중 그림과 같은 변조 파형을 얻을 수 있는 변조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정현파의 주파수의 정보를 싣는 FSK 방식으로 두 가지 주파수를 이용한다. 13. 비안정 멀티바이브레이터 회로에서 콜렉터 전압의 파형은? 1. 구형파. 14. RL 회로에서 시정수는 어떻게 정의하는가? 2. LR. 15. 이진수 1을 10진수로 올바르게 표시한 것은? 2. 45. 16. 그레이 코드 1110을 이진수로 변환하면? 3. 1011. 17. RS 플립플롭 회로의 출력 Q 및 는 리셋 상태에서 어떠한 논리값을 가지는가? 3번. 18. 다음 중 동기식 카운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플립플롭의 단수는 동작 속도와 무관하다. 19. 지연시간 50ns의 플립플롭을 사용한 5단 리플 카운터의 동작 최고 주파수는? 2. 4MHz. 20. 조합 논리 회로 중 0과 1의 조합으로 부호화를 행하는 회로로 2n개의 입력선과 n개의 출력선으로 구성된 것은? 4. 인코더. 21. 다음 중 아날로그 신호의 진폭 변조 방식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ESC. 22. 변조도 M은 1인 경우 SSB 송신기의 평균 전력은 SBLC 송신기 평균 전력에 비해 어느 정도 소요되는가? 4. 1/6배. 23. 다음 그림은 어떤 변조 방식의 블록도를 나타내는 것인가? 는 입력 정보이고 FC는 반송 주파수이다. 2. Narrow band FM. 24. 다음 중 직접 FM 변조 방식이 아닌 것은? 4. 암스트롱 변조. 25. 다음 중 FSK 변조 방식과 ESC 변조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ESC 변조 방식이 FSK 변조 방식보다 비선형 전송 채널 환경에 적합하다.
26. 다음의 그림에 나타낸 파형은 어떤 변조 방식에 대한 신호 파형인가? 1. PSK. 27. 다음 중 디지털 신호에 따라 반송파의 진폭과 위상을 동시에 변화시키는 변조 방식은 3. QAM. 28. 100kbps 데이터율로 디지털 데이터를 전송할 경우 16LE QAM의 심볼 전송률 SPS는 1. 25Ksps. 29. 다음 중 레이더 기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기상 조건의 영향을 많이 받으므로 주로 가시거리 내에서 사용된다. 30. 다음 중 위성을 이용하여 선박에서 위치를 측정할 수 있는 장치는 3. GPS. 31. 다음 중 납축전지의 단자 전압 변화 원인은 3. 전해액의 비중. 32. 다음 중 충전 종료 시 축전지의 상태로 옳은 것은 3. 가스가 발생한다. 33. 다음 중 전력장치인 수전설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비교기. 34. 다음 중 태양전지의 전력량을 제어하기 위한 기술은 4. 인버터 컨트롤 기술. 35. 다음 중 AM 송신기의 전력 측정 방법이 아닌 것은 4. 열량계법. 36. 다음 중 필터법을 이용한 송신기의 외율 측정에 필요하지 않는 것은 2. BPF. 37. 실효 높이가 10m인 안테나에 0.08V의 전압이 수신되었을 때 이 지점의 전개 강도는 약 몇 dB인가? 1. 78dB. 38. 다음 중 급전선의 특성 임피던스 조와 급전선을 통과하는 전파의 전파 속도를 V로 표현할 경우 급전선이 가지는 임피던스 값을 구하는 식으로 맞는 것은 1. 조 V. 39. 인버터의 스위칭 주파수가 2kHz가 되려면 주기는 몇 ms로 해야 하는가? 2. 0.5ms. 40. 어떤 주파수의 교류를 다른 주파수의 교류로 변환하는 주파수 변환 장치를 무엇이라 하는가? 3. 사이클로 컨버터. 41. 비유전율이 1이고 비투자율이 9인 매질 내를 전파하는 전자파의 속도는 자유공간을 전파할 때와 비교해서 몇 배의 속도가 되는가? 4. 1/3배. 42. 유전체에서 변이 전류를 발생하는 것은 3. 전속밀도의 시간적 변화. 43. 자유공간에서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에 통과하는 전자파 에너지가 3WM2일 경우 전개 강도는 약 얼마인가? 3. 33.63Vm. 44. 다음 중 동조 급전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급전선의 길이가 길 때 사용한다. 45. 다음 중 진행파 안테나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4. 단일 지향성. 46. 정재파가 1일 때 선로에는 어떤 성분의 신호가 존재하는가? 3. 진행파. 47. 다음 중 VHF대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급전선은 2. 동축 케이블. 48. 다음 중 도파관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3. 저역 통과 여파기로서 작용을 한다. 49. 반치각이란 주엽의 최대 복사 방향 강도에 대해 약 dB가 되는 두 방향 사이의 각을 말하는가? 2. 다시 3dB. 50. 미소 다이폴로부터 발생하는 전자계 중 근거리에서 주가 되는 성분은 2. 유도계. 51. 다음 중 절대이득과 상대이득, 지상이득과의 관계를 옳게 표현한 것은 1. 절대이득, 상대이득 1.64. 52. 다음 중 철탑의 높이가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방사 효율이 가장 낮은 안테나는 1. 연장 코일을 사용하는 안테나.
53. 다음 중 애드콕 안테나의 특징이 아닌 것은 4. 수직 편파 성분은 결합 코일에서 서로 상쇄된다. 54. 다음 중 다중 접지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한 점의 접지만으로는 불충분한 경우 여러 점을 직렬로 접속하여 접지 저항을 줄이는 방식이다. 55. 다음 중 지표파 전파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3. 주파수가 높을수록 멀리 전파한다. 56. 다음 중 라디오 덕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도파관과 같이 차단 주파수 이하의 주파수만 통과시킨다. 57. 다음 중 전리층의 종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ES층은 E층보다 전자밀도가 낮다. 58. 다음 중 전리층의 급격한 이동으로 반사파와 측파대가 받는 감쇄의 정도가 달라져서 생기는 fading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AGC 장치를 사용하여 방지할 수 있다. 59. 태양 표면의 폭발로 인하여 20MHz 이상의 높은 주파수에서 전파 장애가 심하게 나타나며 위도가 높은 지방일수록 영향이 더 큰 것은 어떤 현상 때문인가? 1. 자기 폭풍. 60. 100MHz의 신호를 송신 안테나를 통해 100km 떨어진 수신 안테나로 전송할 때 자유공간 전파 손실은 얼마인가? 3. 112.45dB. 61. 50MHz의 반송파가 10kHz의 정현파의 FM 변조되어 최대 주파수 편이가 50kHz일 경우에 FM 신호의 대역폭은 3. 120kHz. 62. 30개의 구간을 망형으로 연결하기 위해 필요한 회선수는 몇 개인가? 1. 435개. 63. 다음 중 디지털 통신 시스템의 성능 평가에 가장 적합한 것은 3. 비어. 64. 다음 중 무선통신의 다중접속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CDMA 방식에서 각 사용자의 협대역 신호는 보다 넓은 대역폭으로 확산되며 넓은 대역폭은 정보를 전송하기 위해 요구되는 최소 대역폭보다 좁다. 65. 다음 중 마이크로파 통신 방식의 일반적인 특성이 아닌 것은 4. 전리층 반사파를 이용하여 전파한다. 66. 다음 중 위성통신 주파수를 uplink와 downlink로 다른 주파수를 사용하는 주된 이유는 2. 주파수 간섭. 67. 어떤 셀 내의 통화량이 39.52RL이고 1호당 평균 점유시간은 100초일 때 이 셀에 1시간당 발생하는 호의 수는 2. 1422호시간. 68. 다음 중 CDMA 이동통신 시스템에서 전력 제어 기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Closed loop 전력 제어 기술은 기지국이 상향 링크의 PER을 측정한다. 69. 다음 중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지상파 디지털 TV 전송 표준은 2. HT. 70. 우리나라의 지상파 DMB에 할당된 주파수 대역과 한 채널당 사용 가능한 주파수 블록 개수가 맞게 짝지어진 것은 2. VHF. 3개. 71. 다음 중 근거리 통신망을 사용한 시스템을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요소가 아닌 것은 4. Internetworking. 72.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도 음파를 통한 일종의 통신이라고 볼 수 있다. 통신 프로토콜의 관점에서 잘못된 것은 3. 두 사람이 대화하는 음성의 주파수가 일치되어야 한다.
73. 다음 중 통신 프로토콜의 주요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포맷 프로토콜의 각 상태의 동작 규정. 74. 다음 중 TCP/IP 계층이 아닌 것은 3. 표현 계층. 75. 다음 중 OSI 참조 모델의 각 계층에서 수행하는 기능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응용 계층 암호화, 압축. 76. 다음 중 무선 랜 시스템에서 채널을 예약하고 확인하는 등의 과정을 거치기 위해서 사용하는 기법은 무엇인가? 1. RTS CTS. 77. 다음 중 최적의 무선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기지국 통화량 분산 방법이 아닌 것은 4. 안테나의 각도 조정. 78. 다음 중 부표 등에 탑재되어 위치 또는 기상자료 등을 자동으로 송출하는 무선 설비는 2. 라디오 V. 79. 다음 중 통신 시스템의 장애를 극복하기 위한 하드웨어 redundancy 방안이 아닌 것은 3. N버전 프로그램. 80. 다음 중 통신 시스템에서 보안에 위협이 되는 요소의 종류가 아닌 것은 1. 피상적 공격. 81. 다음 중 IP 주소를 사용하여 동종 또는 이종 링크의 다중 접속을 실현할 수 있는 것은 2. Multi-homing. 82. 다음 중 자외선을 이용하여 지울 수 있는 메모리는 어느 것인가? 2. EPROM. 83. 컴퓨터가 8비트 정수 표현을 사용할 경우 마이너스 25를 부호와 2의 보수로 올바르게 표현한 것은 1. 1110만 111. 84. 다음 중 이진수 덧셈 연산에서 오버플로우가 되는 조건은 4. 부호 자리에서 캐리가 있고 부호 다음 자리가 캐리가 없을 때이다. 85. 메모리 관리에서 빈 공간을 관리하는 free list를 끝까지 탐색하여 요구되는 크기보다 더 크되 그 차이가 제일 작은 노드를 찾아 할당해주는 방법은 2. 최적적합. 86. 다음 중 컴퓨터의 운영체제에서 로더의 주요 기능이 아닌 것은 2. 출력 데이터에 대해 일시 저장 기능을 수행한다. 87. 몇 개의 관련 있는 데이터 파일을 조직적으로 작성하여 중복된 데이터 항목을 제거한 구조를 무엇이라 하는가? 2. 데이터베이스. 88. 다음 중 컴파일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고급 언어를 기계어로 번역하는 언어 번역 프로그램이다. 89. 다음 중 RISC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CISC는 RISC보다 많은 양의 레지스터를 필요로 한다. 90. 인터럽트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나열한 것은 1. 전원 이상 기계차고 외부 신호 입출력 명령의 잘못 사용 슈퍼바이저 호출. 91. 주어진 발사에서 용이하게 식별되고 측정할 수 있는 주파수를 무엇이라 하는가? 3. 특성 주파수. 92. 무선설비 등에서 발생하는 전자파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여 제정한 기준이 아닌 것은 1. 전자파 장애 검정 기준. 93. 무선설비의 공동사용 시 무선국 검사 수수료 20% 감면 대상 무선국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3. 육상국. 94. 다음 중 적합성 평가의 전부가 면제되는 기자재가 아닌 것은 3. 전시회, 경기대회 등 행사에서 판매를 하기 위한 정보통신 기자재. 95. 다음 중 적합인증 대상 기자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전기가열기. 96. 다음 중 송신설비의 전력을 규격력으로 표시하지 않는 것은 2. 방송을 행하는 실험국의 송신설비.
97. 안테나 공급 전력이 얼마를 초과하는 무선설비에 사용하는 전원회로는 퓨즈 또는 자동차 단기를 갖추어야 하는가? 2. 10W. 98. 다음 중 무선설비의 안전시설과 관계없는 것은 4. 피뢰침 보호장치. 99. 다음 중 감리사의 주요 임무 및 책임사항으로 틀린 것은 4. 감리사는 설계자의 의무 및 책임을 면제시킬 수 있으며 임의로 설계 용역의 내용이나 범위를 변경시키거나 기일 연장 등 설계용역 계약 조건과 다른 지시나 결정을 하여서는 안 된다. 100. 무선설비의 주요 기자재를 검수하는 방법 중 시험에 의한 방법의 검수 내용으로 틀린 것은 3. 규격을 증명하는 KS 등의 마크가 표시되어 있는 규격품이나 적절하다고 인정할 수 있는 품질 증명이 첨부되어 있는 제품을 대상으로 한다.